무의식 정화는 어떻게 하나요? 무의식을 정화한다는 말에 어폐가 있는 것 같다. 의식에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 그리고 무의식이 있다. 컴퓨터로 비유하면 현재의식은 현재 모니터에 드러난 작업 중인 것들이다. 잠재의식은 저장해 놓은 파일들이고 오늘 저장한 것도 있고 10년 전에 저장해 놓은 것도 있다. 무의식은 말 그대로 의식 없이 실행되는 것, 윈도우 같은 운영체제라고 볼 수 있다. 운영체제는 개인이 수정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가 업그레이드한다. 무의식에서 정화하려고 하는 수치심이나 죄책감, 열등감, 상처받은 기억과 공격적 욕구 등은 무의식이 아니라 잠재의식에 저장되어 있다. 잠재의식에 저장된 기억들은 자동정화 시스템에 의해 수시로 스위치가 눌려지고 현재의식으로 기어나온다. 잠재의식에 저장된 사건이 일어났을 때와 유사한 이미지, 냄새, 소리, 감각, 진동이나 온도 등 인식기관을 통해 전달된 감각들이 키워드가 되고 스위치가 되어 기억이 재생된다. 상처가 클수록 소환되는 빈도가 높다. 흙냄새나 스치는 바람결에도 기억이 재생되기도 한다. 세월이 흐르고 반복하다 보면 점점 무뎌지고 딱지가 생기고 아물어서 나중에는 빛바랜 추억이 된다. 그것은 자연현상이다. 우리는 그런 방식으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왔다. 사고로 큰 트라우마가 생긴 사람들은 오랫동안 외출을 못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도 하지만 그것은 병이 생기는 중이 아니라 치유의 과정이다. 교통사고로 다리가 부러지면 병원에 입원해서 나을 때까지 치료를 받듯이 마음이나 영혼의 상처를 입어도 나을 때까지 안정을 취해야 한다. 위험한 일을 당하면 트라우마가 생겨야 다음에 위험을 인지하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런 트라우마 이면에는 순기능이 있고 교훈이 있다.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시간에 따른 자연 치유고 스스로 치유하려면 그 감정 상태에 빠진 순간 그 에너지가 생생하게 살아있을 때 압력을 줄이거나 방향 전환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단계가 되려면 경험과 내공이 쌓여야 하고 대부분은 생활 속에서 반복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점진적으로 줄여간다. 몸을 크게 다치면 의사의 도움을 받듯이 마음도 크게 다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자연 치유된다.